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지금 여의도판이나 정가에선 한동훈이 밀어주는 뭐가 있지 않아? 이러면서 끊임없이 공천에 대한 이번 지금 김경율 불출마에 관련해서 지금 예, 지금 종편에 나오는 뭐 패널들 있죠. 정치평론가, 시사평론가나 또 기자들, 언론의 분석은 몇 가지로 지금 돼 있는 것 같아요. 축약된 건데 이렇죠. 하나는 자, 김경율 왜 불출마했을까? 이렇게 합니다. 어쨌든 김건희 여사에 대해, 그죠? 어, 그, 이 파우치, 그 명품 백 그러니까 여러분들 되게 싫어하시더라고요. 명품 백이라는, 명품은 명품이고 백은 백인데, 근데 이제 백이 파우치죠. 디올, 디올 백에 대해서 일단 대통령실과 한동훈 위원장 간에 그 발언을 위해서 불협화음 있게 만든 원인 제공자, 장본인. 그러니까 어떻게든 그것에 대해서 어, 수습을 할 필요는 있다. 그러니까 지난번 수습된 건 그냥 한동훈 비대위원장과 윤석열 대통령이, 그렇죠? 예, 전면적으로 함께 이 우리가 갈등하고 분열하면 예, 선거는 폭망하는 게 아니라 윤석열 정권까지 폭망하게 됩니다. 총선에서 패배하게 되니까요. 따라서 어떻게든 두 분이 마음을 내서 또 신뢰하는 관계잖아요. 누구보다 눈을 감고 이렇게 어? 이 방구석에 들어 누워도 눈만 감아도 한동훈이 어떤 생각을 하는가 김경율 비대위원이 존재하고 있죠. 그래서 진정한 한동훈 비대위원장과 윤석열 대통령의 진정한 어떤 화합을 위해서 김경율 비대위원장이, 아니 김경율 비대위원이 살신성인의 마음으로 불출마 선언을 한 것. 이게 첫 번째 분석이고, 두 번째, 두 번째 분석이죠. 대통령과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용산 대통령실에서 만났습니다. 예, 차담도 어, 뭐, 어, 벌써 두 시간 이상 만났고, 차담한 것도 뭐 한 사십 분 가까이 차담을 했죠. 어, 그 이후에 일주일 만에 이제, 이제 김경율 비대위원이 불출마 선언했습니다. 어, 그때 얘기가 어, 뭐 구체적으로 되지는 않았지만 큰 차원에서 마지막으로 어, 대통령과 이 비온 뒤에 땅이 굳어지니까 예, 그런 또 회동과 또 차담을 통해서 굳건하게 땅이 굳으면서 어, 김경율 예, 비대위원의 불출마, 요게 결정됐을 것이다. 이게 이제 두 번째이죠. 세 번째, 요게 지금 언론에서 나오고 있는 겁니다.
이 세 번째는 뭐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그 실제 마포을 자체에 어 지난번 이 비대위원장이 한동훈 위원장이 손을 들어주면서 지금 당장 지난주 아시겠지만 이번 그러니까 지난주 토요일까지가 그 예비 그 예, 그 공천을 신청하는 사람들 당의 원서 서류 접수 마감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부터 어, 일요일 통해서 오늘부터 이미 일요일부터 센슈가 파악하기는 오늘까지 계속 서류 정, 제출했던 서류 점검 일요일날 다 보고 있었는데요. 여기에서 부적합자들은 다 띄어 이미 다 걸러냈습니다. 여러분 일요일날 다 걸러냈습니다. 그리고 월요일까지 최종적으로 하는 거죠. 그리고 아마 오늘 내일 이번 주에 부적격 적격자들 당신들은 공천 신청 자격이 없어 하는 게 이 서류로 다 나오거든요. 음, 요거를 변호사들이 지금 다 점검하고 있는데요. 이번 주에 이번 주 초쯤에 그러니까 오늘이 화요일이죠. 월, 화, 수. 자, 수요일 이때까지 부적격자 발표하고 지금 다 발표합니다. 요게 이번 주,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다음, 다음 주 면접에 들어가는데 면접 전까지 이번 주 목, 금, 토, 뭐 요때 전략 지역, 그 다음에 우선 추천 지역, 요게 발표가 될 겁니다. 경선 지역은 아마 저 뒤쪽에서 발표될 거고, 지금 이렇게 공천이 활발하게 움직이는 상황에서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혹시라도 한동훈 위원장의 세력, 어, 지금 뭐 세력이 없습니다. 전혀 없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지금 여의도판이나 정가에선 한동훈이 밀어주는 뭐가 있지 않아? 이러면서 끊임없이 공천에 대한 사천 논란들을 계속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게 좌파들의 프레임이거든요. 근데 여기에 예, 이 국민의힘 내부나 이 자유우파 내부도 이 프레임에 같이 얹혀서 뭔가 한동훈이 사천하려고 한다. 이런 얘기들이 계속 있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뭐가 되냐면 한동훈의 사천 논란과 더불어서 또 하나 뭐가 있냐면 이, 그러니까 이, 저 뭐냐, 대, 윤석열 대통령이 또 공천에 개입한다. 이것도 같이 엮여져서 나오게 돼 있거든요. 좌파들의 프레임에는, 공천 프레임에. 이거를 완전히 끊어내기 위해서 한동훈의 사천 논란의 제일 호 김경율 스스로 공천의 공정한 경쟁, 공정한 경쟁, 이기는 경쟁, 그렇죠? 이걸 위해서 김경율이 이제 사퇴했다. 그러니까 불출마를 했다 하는 게 이제 언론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그, 요게 언론에 나온 얘기죠. 그 센슈가 조금 취재한 얘기는 이렇습니다. 보세요. 자, 지금부터 센슈의 문, 자, 센슈의 의문 하나. 김경율이 마포를 사퇴한 것, 그리고 비대위원은 계속하는 겁니다. 여기에 한동훈 위원장과 사전에 논의했나? 두 사람의 합작품인가? 자, 둘째, 김경율은 왜 마포을은 불출마하고, 그죠? 비대위원은 계속하나? 이게 두 가지. 이게 센슈의 의문입니다. 센슈의 질문입니다. 여러분들에 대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과 예, 우리 아투티비를 예, 지금 직접 예, 이 라이브로 시청해 주시는 여러분도 있고 또 나중에 또 이렇게 방송을 보시는 분도 있죠. 녹화 방송을. 여러분 생각엔, 자, 제가 질문 하나 드립니다. 자, <laughs> 여러분이 여기다 댓글에다 써주시면 됩니다. 김경율 마포 불출마는, 김경율이 정청래와 지금 여론조사에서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이재명과 원희룡의 계양을의 여론조사하고 정청래와 김경율의 여론조사하고 비교해보면 김경율이 오히려 원희룡 전 장관보다 한 이 퍼센트가 더 높습니다. 그래서 김경율이 아직 공식적으로 거기 가서 출마 선언한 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 정도면 싸워볼 만합니다. 그러니까 험지고 떨어질 가능성이 높지만 마찬가지로 원희룡 지사도 지금 계양을 해서 저 정도 여론조사 치고 올라갈 겁니다. 이기면 근소하게 센슈가 돗자리 깝니다. 원희룡 지사가 이기면 계양을 해서 근소하게 이기고, 예, 이길 수 있고요. 지, 저도 근소하게 질 겁니다. 김경율은 선거에 질 거니까 안 나갈 거야. 그럴 이유가 없습니다. 김경율은 저도 좋아. 정청래와 장렬하게 싸워서 전사한 김경율, 이거는 보수 우파 내부에 또 국민의힘 내부에 의미가 있는 겁니다. 원희룡 지사도 이재명에게 떨어져도 떨어진다고 원희룡 지사의 험지를 통해서 자기 희생정신이잖아요. 당내에서 좋은 평가를 받고 당대표로 나갈 수 있는 그게 또 열쇠가 또 있는 겁니다. 원지사의 희생정신으로 당에서 어, 원희룡 됐다. 어, 우리 당대표로 당신이 해. 이렇게도 또 나갈 수 있는 겁니다. 따라서 둘 다 원희룡, 김경율 다 져도 남는 장사다. 이게 센슈가 얘기하는 겁니다.